네, 안녕하십니까. 검도 양파의 양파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 저번 시간의 주의점에 이어서 습득 요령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검도의 본을 빨리 습득을 하려면은, 자, 첫 번째 순서부터 외우셔야 돼요. 순서. 당연히 순서부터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여기서 순서부터 외운다는 거는 자세나 동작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순서부터 외우셔요. 어? 자, 일 번이 뭐였고 이 번 중단, 어, 얍토, 어? 그 순서부터 외우세요. 그냥 단순하게. 그게 첫 번째입니다. 순서가 외워지지 않는 상태에서 자세 신경 쓰고 뭐 세부적인 거 신경 쓰고 안 돼요. 못 해요. 음, 순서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동작, 자세 하나도 그냥 순서만. 아시겠죠? 그게 첫 번째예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땡, 그 다음 단계로는요. 자, 이제 순서가 다 어느 정도 외워졌다 싶으면은 그 다음 세부적인 것, 세부적인 동작들을 이제 외, 외우셔야 돼요. 어, 세부적인 동작들. 자, 그러니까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은 검도의 본이 자상단 잡고 얍, 한 발, 한 발, 그죠? 그리고 후도도 얍, 토, 눈 겨누고 자상단 왼발, 그죠? 이 왼발이 먼저인지 오른발이 먼저인지, 나갈 때 왼발이 먼저 나가는지 오른발이 먼저 나가는지, 이런 세부적인 동작들, 그거를 이제 외우시는 거예요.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조금 헷갈린단 말이에요. 어? 뭐 칠 번 후도, 뭐 소, 소도의 번, 뭐 오른발이 먼저인지, 어? 뭐 어떻게 잡고, 이런 동작들, 발동작, 칼동작, 손동작, 이런 세부적인 동작들을 마저 또 외우세요. 자, 그러면 이제 순서는 완벽하게 이제 외워졌단 말이죠. 자, 그 다음 단계 이제 하실 게, 어, 이제부터는 다시 제가 영상을 맨 처음에 했던 본, 검도의 본 영상을 했던 뭐 상단, 중단, 하단 요 자세들의 기본 자세들을 숙지를 완벽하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자세들을 이제 완전히 완전한 자세를 만드셔야 돼요. 그 전에는 예를 들어 상단 뭐 이렇게 대충 들었다, 뭐 자상단 들었다 했지만 이제 디테일하게, 음? 완벽하게 자세들을 조금 다듬으셔야 됩니다. 그 기본 자세 동작들, 그 기본 자세들 있죠. 중단, 어? 아마 분명히 중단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음? 뭐 소도본도 마찬가지야. 어, 이렇게 잡으라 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잡고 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다시, 다시 점검을 하시면서 자세를 올바르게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다음 했었잖아요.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한번 다시 뭐 복습을 하시면서 어, 나갈 때는 뭐 기세 있게 세 발 크게 나가서 음, 칼 풀고 나갈 때는 신중하게 이렇게 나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복습을 하시면서 조금 더 완벽하게, 어, 거의 완벽하게 자세를 다시 다듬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동작들이 있어요. 기본 자세들 말고 기본적인 동작들을 또 디테일하게 어, 어, 숙지를 이제 복습을 하시는 거죠. 복습을 하셔야 돼요. 뭐였죠? 뭐 몇 가지가 있었죠. 뭐 일단은 뒷발 따라오는 거, 얍 이렇게 뒷발 따라오는 거. 분명히 되는 거는 되고 따라오는 건 따라올 거고 또 안 따라오는 건 또 안 따라올 거예요. 분명히 있어요. 있을 거예요. 어, 제가 가르쳐, 가르쳤던 분들 보면은 뒷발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몇 번 수차례 얘기해도 따라온 건 또 따라오고 안 되는 것도 안 되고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다시 복습하면서 다시 자기 점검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칼끝 마찬가지죠. 칼끝. 칼끝 선을 바로 이쁘게 좀 이렇게 세워줘서 얍 할 때 얍 이렇게 세워줘서 얍 하라고 그랬는데 분명히 이것도 안 떨어지는 건 안 떨어질 거고 떨어지는 건 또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음? 그런 부분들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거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칼끝이 맞춰지고 이게 상단 잡을 때 이 거리가 되는 건 또 될 거고 안 되는 것도 또 안 될 거예요. 또 격자도 마찬가지겠죠. 격자가 이렇게 올바르게 바르게 정확하게 오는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을 거고 또 긴 것도 있을 거고 이것도 전체적으로 점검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시선 처리도 마찬가지고요. 또 기합 소리, 야토! 뭐 왕, 완급에 따라서 광약 조절을 하셔야 되는 거, 요거를 전체적으로 점검을 복습을 하시면서 점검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일 번마다 이 번, 삼 번, 소도번, 뭐 일 번, 삼 번까지 그 중요 포인트가 있잖아, 있어요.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일 번에서 자세 잡고 야 선도는 야, 그러니까 여기, 응? 여기서 그냥 그냥 얍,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그냥 얍 이게 아니라 몸을 바르게 세워주면서 얍 하셔야 되는 거. 후도는 여기서 선도가 자를 때 공격이 들어올 때 뒤로 빠지면서 이때 칼끝 세워주고 손도 손도 이렇게 빠지고 이게 이거 있죠? 뭐 이런 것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각 포인트가 있잖아요. 이 포인트 위주로 나가고 들어온 건 이제 생략하고 이제 거쳐, 거리 맞춰놓고 얍, 토, 어, 다시 얍, 토, 그 중요한 포인트들만 따로 계속 복습을 또 하시는 겁니다. 중요 포인트만 반복적으로 될 때까지, 어, 거의 완벽할 때까지, 어, 거울 보면서 또 하시고, 어, 혼자 하시고 또 상대방은 또 하시고 <clears throat> 이 중요 포인트들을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자동으로 뭐 기합 소리, 뭐 존심 뭐 이런 것도 자동으로 연습이 복습이 될 거고요. 또 뭐 칼끝 떨어진 거, 뭐 뒷발 따라온 거 이것도 자동적으로 복습이 될 거예요. 자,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부분들을 중요 포인트 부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어. 나가고 들어온 거 어차피 다 하실 줄 아니까 그거 생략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칼 맞춰갖고 바로 얍토! 칼 맞춰, 얍토! 칼 맞춰, 얍토! 계속 반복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이제 하셔야 되는 거고, 거기까지 이제 됐으면은 그 외적인 것들, 어? 뭐 손도 움직일 때 따로 움직인다, 어? 뭐 시선 처리, 기합 소리, 그 뭐 예법 같은 거, 우리 이 차력 인쇄하는 거 말고도 그 뭐 칼 맨 처음에 입장할 때부터 해갖고 나갈 때부터 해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해야 되고, 자, 또 하나, 상대방하고 이제 호흡이 맞아야 돼요. 호흡. 음. 어, 선도가 먼저 움직이고 후도가 따라 움직이지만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하시면서 얍토 뭐 이런 것들, 이런 호흡도 뭐 한 사람뿐만 아니라 뭐 요 사람도 마찬가지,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할 때 이 호흡도 서로 맞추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 검도의 본이 뭐 한 번 배웠다 갖고 더 완벽하게 되면은 좋겠지만 다 완벽하게 못해요. 그러니까 자, 순서부터 하고 이렇게 단계별로 해서 어, 그 다음 동작들이 이제 거의 완벽에 가깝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계속 거울을 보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혼자 연습을 하실 때는 옆에서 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자세가 맞게 하는지 틀리게 하는지 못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거울을 보면서 하시죠. 그죠? 거울은 내 제이의 스승이라고 했어요. 어, 거울하고 친해지셔야 돼. 거울을 보면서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자세도 다듬고, 어? 만약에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봤는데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 제 영상 보면서 어, 어, 이렇게 하네 한번 보면서 또 비슷하게 자꾸 따라 해보려고 하시면서 거울을 보면서 진짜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거든요.
혼자 할 때는 거울을 보면서 많이 연습을 하시고, 같이 이제 연습할 때 그래야지 이제 조금 자세들이 몸에 조금 숙지가 될 거란 말이에요. 몸에 이제 저, 뭐야, 어, 몸에 벨 거란 말이에요. 어. 그래야지, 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거. 내가, 어, 어떤 동작을, 동작을 틀리거나 잘못된 동작들을 내 눈으로 보고, 어? 만약에 가능하다면 영상을 찍어갖고 내, 내가 폰을 하는 걸 영상을 보면서 보고, 어? 야, 이 부분 조금 이상한데? 이거를 내 눈을 직접 보고, 또 거울을 볼 때 마찬가지예요. 어, 요거는 좀 이상한데? 내 눈을 보고 직접 느끼시고 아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아, 이게 틀렸구나, 좀 잘못됐구나, 좀 이상하구나, 이걸 내 눈으로 봐야지 느껴지는데, 아무리 옆에서 요, 요 동작 틀렸어요, 틀렸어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도 하면은 또 똑같아요. 왜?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까. 예를 들어 발이 이렇게 벌어져 자꾸. 나는 이게 맞다고 느껴져. 근데 내는, 나는 모르는 거예요. 내가 틀렸는지 맞는지. 근데 영상이나 거울을 보았을 때, 어? 진짜 이렇게 하네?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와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오다 마네? 내 눈을 봐. 아, 틀렸구나, 잘못됐구나. 내 눈을 보, 봐야지 비로소 그게 고쳐질 수 있거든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틀린 부분을 눈으로 보고 알아야 돼요. 알아야지 그거를 빨리 고치고 빨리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인지하지 못하면요, 못 고쳐요. 왜? 난 이게 맞게 하는 건 줄 알고 있기 때문에, 못 느끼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거는 검도의 뿐만이 아니라 우리 검도, 우리 호구 입고 하는 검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틀렸고, 아, 틀렸다. 아무튼 잘못된 동작들을 한 거를 내가 분명히 보고 느끼고 인지를 해야지 그거를 비로소 개선에, 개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그걸 내가 못 느끼면은 절대로 못 느껴요. 못 고쳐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습득 요령까지 어, 했고요. 자, 그러면 요번 시간까지 우리 검도의 본, 어, 이제 마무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조선세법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끝내, 감사합니다.